어, 이번에는 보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살이 실천해 가는 데 있어서는 수행의 계위가 있어요. 소승에도 계위가 있었죠. 사양사가라고. 근데 이 보살에도 계위가 있었는데 이 산스크리트어로 부음이라고 합니다. 땅이라고 하죠. 땅지자를 씁니다. 그래서 보살지는 보살이 한 걸음 한 걸음 수행에 올라가는 경지인데 그 경지가 계단마다 이렇게 있다. 아, 그 열 개의 계단을 십지라고 하고요. 화엄경에서는 십신, 십주 등 더 많은 그 단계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 초발심, 행도, 불퇴전, 일생보처 이렇게 <clears throat> 네 가지 단계로 나누고 있고요. 초발심 보살, 행도 보살, 불퇴전 보살, 일생보처 보살 이렇게 이제 나누는 것입니다. 어, 소승에서 예류, 일례, 불안, 응공과 나눴던 것과 가까, 어, 것과는 좀 대비를 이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초발심은 어떤 거냐면은요, 그 대승불교에서의 그 마음가짐입니다. 그래서 발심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초발심 때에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작심삼일 할 때 처음에 마음 먹었던 거, 그게 이제 초발심과 같은 건데, 어, 이, 그, 어, 대승불교에서는 희생적으로 이렇게 봉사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 전적으로 초발심은 그 처음에 이렇게 드는 생각, 이런 걸 이제 초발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행도인데, 행도는 음, 길을 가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행도보살은 육바라밀을 실천하는 보살을 행도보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살의 길을 가고 있, 있다. 그러면 이제 행도보살이라고 할 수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초발심 행도에서 행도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불퇴전입니다. 불퇴전은 뒤로 물러나지 않는다. 그래서 행도보살은 행하지만 뒷걸음질 칠 때가 있지만, 불퇴전 보살은 그렇지 않고 자리를 딱 잡았기 때문에 어, 물러날 게 없는 그 경지예요. 높은 경지라 그만두려고 해도 그만둘 수 없는 단계까지 온 게 이 불퇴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불퇴전 보살은 이 보살도를 어느 정도 좋아해서, 아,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을 때가 이제 어, 불퇴전 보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일생보처 보살이죠. 일생보처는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 이 한 생만 있으면 성불하기 때문에 그 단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부처님이 된 사람, 부처님이 된 경지에 있는 사람들은 생사윤회의 바다를 떠나서 더 이상 이 세상에 들어와 있지 않고 있는 거, 이게 이제 일생보처라고 하죠. 그래서 부처님이 보살의 몸으로 바꿔서 이 세상에 와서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때 그런 보살이 바로 일생보처 보살, 보살입니다. 그래서 어, 석가모니라는 이름의 부처가 나중에 어, 되셨는데, 그 모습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보여주기 전에 그런 그 보처, 음, 부처님이 직접 어, 나타나시지 않고 그전엔 다 보살을 시켜서 문수보살이나 보현보살이나 어, 다 보살을 시켜서 이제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계에 어, 일생보처 보살, 석가모니가 되기 직전에 그런 보살로 나타나서 다 이야기를 다 성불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부처님 석가모니로 나타나시기 그 직전에 이제 보살이 일생보처 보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법화경에서는 부처님이 일대사 인연을 얘기하는데, 그 부처님이 중생들에게 일승의 이치를 어, 열어서 보여주고 깨닫게 하고 거기 들어가게끔 하는 어, 그것들을 다 뭐라고 그러냐면은 일대사라고 해요. 그래서 개, 시, 오, 입이라고 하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는 연다는 거죠. 보여준다는 거. 그 다음에 뭘 보여주냐면은 삼승을 펼쳐서 보여주고 일승의 중요성을 확인하게 해준다고 하죠. 그래서 오는 이제 깨닫는다. 그것들을 깨닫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입은 들어간다. 부처님의 세계, 일승의 세계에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해서 개, 시, 오, 입 해서 일대사를 얘기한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얘기해서 법륜을 굴리고 그런 일들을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방편으로 오셨다가 한 생을 통해서 다 하지 못한 일을 보완하기 때문에 그게 바로 일생보처 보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일생보처 보살은 한 생을 보처로 삼아서 일하다가 가는 보살이다. 이런 의미가 어, 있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이 이렇게 보살로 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어, 중생들이 닦고 닦아서 여기까지 올라온 경우도, 경우도 있죠. 그래서 중생들이 이렇게 어, 위에서 밑, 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어, 중생들이 있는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런 어, 보살의 노릇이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일생이 끝나면 다음에는 붓다가 된다. 그래서 이런 경지를 일생보처 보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엄경에 관련돼서 말을 하자면요. 화엄경에는 어, 십지를 이제 먼저 제가 언급했지만 십신이 먼저고요. 십주가 있고, 그 다음에 십행이 있고, 십회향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말한 십지가 있고, 그 다음에 등각, 묘각 이렇게 해서 화엄경에서는 오십이 가지 계위, 오십이 가지 그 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신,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 지금 말한 십지, 그 다음에 그게 오십 가지죠. 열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해서 그 다음에 거기에 두 가지, 등각과 묘각 두 가지를 합해서 오십이 개의 체위가 있어요. 그래서 어, 등각과 묘각은 부처님의 경지에 거의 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 그 법왕자위, 그러니까 관정이라고 하는데, 보살의 수행 단계를 이제 법왕자위, 관정위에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관정이란 말은 그 카톨릭에서 무슨 그 대관식 할 때 관정을 얘기하죠. 그런데 이제 불교에서도 그렇게 이제 수행의 결과로 다음에 부처가 될 때 법왕이 될 것이다, 법왕자가 될 것이다, 관정위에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그 화엄경에서 말하는 그 오십 가지를 한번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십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신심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따라가야 되는데, 그 신심이라는 것은 믿음이 올바라야 되고 완전해야 되는 그 상태를 얘기하고 순수해야 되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순수한 마음, 올바른 마음, 밝은 마음, 그게 그 청정한 마음, 이런 게 믿음의 그 토대가 되어야 합니다. 무조건 맹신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잘 순수하게 사람이 잘 태어나서 옳고 그른 것을 잘 알고 옳은 것을 순수하게 따라가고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태어나는 것, 그럴 때가 이제 그런 믿음이 그 토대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확고하게 머물러야 되고, 그 자리에 확고하게 머무르고 그것이 확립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확고하고 확립이 되어야 되려면은 그게 정확한 이치를 알아야지 그게 확고하게 뿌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치를 알아야 되, 되지 그냥 어, 이치를 모르고 잘 모를 때 불교라는 그, 어, 뜻이나 의미를 잘 모르고 그냥 우왕좌왕 이렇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 뭐를 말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아야지 거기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고 그 이치가 뿌리를 내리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만 그 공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불교 공부는 사실상 그 마음의 신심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이치를 알아야 되는 이론에 대한 공부도 있어야 되고, 경전에 대해서 믿음도 있어야 되고, 철학적인 안목도 있어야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십신은 어, 십회, 이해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십신이라고도 하고, 믿을 신자를 쓰기도 하고, 어, 이해 해자를 써서 어, 십해라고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십신, 십회, 십주 뭐 이런 것은 이제 어, 실행을 하는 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실행하기 위해서, 행을 하기 위해서 어, 첫 번째 단계가 그 십신, 십회 단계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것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는 그 육바라밀, 어, 어, 참선도 해보지만 육바라밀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이제 여기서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어, 행을 하는데, 어, 십행을 하는데 이 행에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그 혼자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회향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 자기 혼자 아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가족들, 그다음에 친구들, 동료들, 선후배들, 이웃들, 사회에, 어, 더 그 사람들을 위해서 혼자 아는 게 아니라 나누고 그 사람들에게 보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웃을 향해서 간다, 사회를 향해서 간다. 그래서 그게 이제 회향이고, 그래서 회향, 행과 회향은 한 덩어리다. 그래서 화엄경이 현실 참여를 강조하는 점에서 이 회향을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향 다음에가 이제 그, 어, 지죠. 어, 지인데 이 지혜는 십지가 이제 자리 잡게 되는데, 십지가 오면 이제 확고부동한 상태에 있는 거죠. 좀 전에 말했듯이 십지는 이게 부음이라 그래서 어, 무엇을 닦아가느냐, 그 닦아가는데 그 중요하게 자리 잡는 게 확고부동하게 하는 게 뭐냐면 이제 육바라밀을 닦아가면서 확고부동하게 이제 되는데, 육바라밀이 뭐냐면은 어, 육바라밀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죠. 그런데 이 십지에서는 어, 뭐를 닦냐 하면은 육바라밀도 닦, 닦는데 이 십지의 초지가 환희지, 어, 이, 이구지, 발광지, 어, 염혜지, 난승지, 현전지, 원행지, 구동지, 선혜지, 법운지 이렇게 열 가지가 있습니다. 꾸마라실라의 설명에 의하면은요, 이 환희지는 보살이 지금까지 인식하지 못했던 상태를 인식하게 돼서 굉장히 기뻐하는 상태, 그게 이제 환희심이 난다고 그러죠. 그래서 환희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인 이구지는 그 중도의 이치에 그 머물러서 중생계의 더러움에 들어가서 그것을 여의는 지위다. 그래서 이구지라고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지는 이 발광지라고 하는데, 발광지는 지혜에 빛이 나는 지위를 이 발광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염혜지는 어, 정진바라밀을 성취해서 그 지혜를 많이 쌓는 단계죠. 모든 번뇌의 싹을 태워서 없애는 거. 그래서 깨달음 얻기 위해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염혜지라고 합니다. 어, 난승지는 난승, 어렵다는 거예요. 거기에 끊기 어려운 무명을 이긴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이 난승지. 그 다음에 현전지는 현전한다. 앞에 이렇게 드러난다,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연기의 모습이 눈앞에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행지는 이런 지혜의 보살이 먼 세상 그 삼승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벗어나서, 어, 날 수, 벗어나서 이렇게, 어, 그 원만하게 행한다. 그래서 이제 원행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동지는, 어, 부동지는 이 여덟 번째 지가 부동지인데, 수행이 완전한 상태에 이뤘을 때 노력하고 정진하는, 그래서, 어, 자연스럽게 그 보살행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서, 어, 부동심, 부동한 상태에 이르, 이른다. 그래서 이 부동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선혜지는, 어, 음, 사무애를 얻어서 시방일체의 불법을, 어, 연설하는 자리다. 그래서 이제 선혜지라고 하는데, 이 시방이라는 거는 십방이라고 그래서 동서남북을 얘기하죠. 동서남북 있고 동과 서 사이에 하나의 방향이 있고, 어, 그 동서남북 각각의 사이사이에 각각의 방향이 있죠. 그래서 동서남북 네 가지와 그 사이사이의 방향 네 가지, 그 다음에 위하고 아래, 그래서 어, 십방을 시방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어, 시방 세계를 다 얘기하는 거고, 모든 점에 있어서 법을 설하기 위해서 나무랄 데가 없기 때문에 그걸 바로 선혜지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 법운지는 지혜의 구름이, 어, 그 널리 퍼져서 감로의 비를 쏟아서 위에 있는 설법이 이렇게 비처럼 내려와서 전 세계의 진리를 비처럼 내려서, 어, 이렇게 다 적신다. 그래서 구름과 같다. 구름에서 비가 내리니까 얼마나 촉촉하게 잘 법이 스며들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법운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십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등각은 자기가 자신의 완성을 이룩한 거. 그래서 아, 아주 높은 경지를 등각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환희 보편적으로 다 알게 되는 것을 등각이라고 합니다. 어, 근데 여기서는 아직 이타행을 안 했고요. 묘각에서는 등각에서는 아직 이타행을 안 했지만 묘각에서는 저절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익이 되게 어, 일을 행할 수 있는 거. 이게 이제 뭐 묘각이다. 그래서 묘하게 어, 저절로 된다. 그래서 이걸 묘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살은 십신, 십주, 십행, 십회향, 십주, 등각, 그 다음에 묘각의 단계를 거칩니다. 어, 제가 먼저 십지를 얘기했던 것은 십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얘기한 거지만, 화엄경에서는 믿음이 있고 거기에 머물러서 확고하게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행하고 어, 육바라밀, 그 다음에 뭐 이런 거를 행하고 십바라밀 이런 것을 행하고 그 다음에 회향하고 그 다음에 십주, 그 다음에 어, 그 등각, 묘각 이거를 단계를 거친다고 어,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지를 지라고 해서 마당이라고 하고 땅이라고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거기에 이제 토대죠. 그 사 대 중에서 땅은 어, 대지, 어머니 같은, 그 다른 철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대지를 뭐 목권, 어머니 같다, 뭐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을 품어준다. 그렇지만 뭐 자연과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품어준다. 그러면서 그곳, 그곳이 그냥 모든 것을 다 품어주는 것이 아니고, 어, 사그라들 것은 사그라들게 하고, 생하게 할 것은 생하게 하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그 대지 땅을 굉장히, 어, 그 자연법에, 어, 철학자들은 그걸 자연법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불교에서는 그게, 어, 굉장히 그 지마당으로 얘기하면서 거기에서는 환희지, 기쁨의 마당, 뭐 청정의 마당, 뭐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하면서, 어, 그 수행의 단계를 그 부미, 토대를, 토대가 되는 단계로 얘기를 해서, 어, 좀 더 멋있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지 하면은 이제 화엄경 안에는 십지품이 있는데, 이 십지품이 이제 나, 십지품을 이게 이야기의 그 핵심을 보면은 나라고 하는 의식, 너라고 하는 의식, 또 그런 의식이 없어지는 거죠. 무아와 같은 경지. 그러면서, 어, 그 점점 그 인간적인 것을 이렇게, 어, 뭐랄까, 이렇게 떼어낸다고 할까? 그런 건데, 이게 십지품이 화엄경에 있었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십지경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분리돼 가지고 이렇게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 십지경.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젊은 학자들은 굉장히 좀 난해하고 이렇게 그런 걸 처음에 좋아하는데, 십지경에서는 이 어, 다싸 부미가 수트라에서 이게 다싸는 이제 열이에요. 십. 그다음에 지는 이게 어, 부미, 부미가, 그다음에 수트라. 그래서 다싸 부미가 수트라에서 십지경인데, 어, 이게 이제 어, 또 많이 유명한 경전이라 어, 여러분한테 어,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